나누고자 하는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하는 소리를 외쳐서 외쳐서 소리를 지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전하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이 다시 오마 찾아주시는 그 약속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땅 가운데 벌려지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보면 어디? 미국인가 어딘가? 지금 오늘 뉴스에 제가 잠깐 봤는데 1000년 만에 이런 일들이 기후조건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잠시 접해봤습니다. 지금 이 땅에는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의 모습을 성경에 기록한 그 얘기들이 우후죽순 이 땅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을 예비하라, 준비하라, 가르치라, 그날을 영접할 준비하라 이렇게 외치는데도 지금도 노아의 때와 같이 잠잠하고 앉아있는 거예요. 오히려 교회가 깨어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깨어서 말씀의 소리를 외쳐야 되는데 주님이 오실 때를 준비하지 않고 그저 평안하다, 안녕하다, 육신의 안전만을 위해서, 육신의 안녕만을 위해서 그 삶을 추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세례 요한을 가리켜서 세례 요한의 예수 그리스도의 길잡이로서 예수보다 6개월 먼저 오게 하셔서 그를 외치게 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주님이 이 땅에 우리의 믿음으로 먼저 만나게 한 것은 오늘 마지막 때를 준비해서 외치라는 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세례 요한이 뭘 외쳤습니까? 자, 어린 양을 보라. 지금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길잡이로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다시 오마 약속한 말씀이 회복되는 신앙들로 우리는 다시 세워져야 됩니다. 주님 오실 그날 준비하는 강림의 축복을 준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을 볼 수 있는 신앙의 모습이 다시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잃어버린 첫사랑이 회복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나를 만나줬던 거룩한 그 성결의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세우신 어린 양을 보라. 하늘의 소리, 예수님의 목소리, 하나님의 소리를 대언하는 그 영이 우리 안에 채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례 요한의 외침도 요한복음 1장 29절에 말씀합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아멘.
세상 죄를 우리 예수님께서 오셔서 지고 가셨어요. 이제 그 수확을 하러 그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지금 예루살렘을 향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일들이 하나씩 둘씩 그 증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의 역사, 세상의 삶은 그렇게 하늘 지표를 향해서 움직여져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신앙인이 지금도 우리는 나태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지금도 방주에서 부른 노아의 소리에 오늘 귀를 기울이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소리에 이 땅을 향하여 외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다음 주일에 전도주일이, 우리 교회가 참 오랜만에 이 전도주일을 갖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역사, 우리가 아무리 보지 못했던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시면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외쳐야 됩니다. 두렵지 말고 외쳐야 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먼저 만드신 이유가 세례 요한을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보내신 것 같이 이 땅에 복음을 우리에게 씨앗을 심어놓고 우리를 다시 회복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추수를 할 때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의 은혜가, 성령의 말씀이, 성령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게 하시는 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장 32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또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의 머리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아멘. 오늘 세례 요한의 고백은 나도 예수님을 보지 못했다. 그러나 분명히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죄를 사하시러 오시는 것을 너희들은 받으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지금 마지막 때의 징조를 보아 우리는 알 수 있는데, 세상의 과학자들은 지금 이 지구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 분명히 종말의 시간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고. 지구의 과학자들이 과학을 근거해서 그 논리를 근거해서 이론을 근거한 자들이 오히려 지금은 우후죽순으로 모여서 이 땅의 마지막 때를 염려하고 걱정하고 그러고 앉아있어요. 근데 신앙인 자체, 믿음의 자체, 교회 자체는 오히려 불을 꺼져가고 있어요. 믿음의 영역이 불을 꺼져가고 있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세례 요한의 고백을 우리는 지금 저와 여러분의 고백으로 믿음으로 바로 세워지는 성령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를 먼저 믿음의 씨앗을 심어준 것은 분명히 다시 오마 약속하신 예루살렘에서 승천하셨던 주님의 약속이 다가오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을 위한 성령의 역사, 오늘 우리가 지금 이 땅 가운데 흘러진 성령의 강림의 역사, 오늘 먼저 만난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세워서 그 복음의 하늘 진리가 나눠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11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린 천국 백성, 오늘 세례 요한보다 이 땅에 더 큰 이가 없느니라. 그런데 그 더 큰 이가 없는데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소개할 때 나보다 더 크시니다. 내가 그 신들매도 들기가 어려운, 오늘 하늘 천국을 우리가 소개할 수 있는 신앙의 정점이 우리 안에 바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가 점점 시대 말이 세상을 향하여 세상급작한 문화를 통해서 교회가 교회되지 못하고 신앙의 자리가 신앙의 자리에 서지 못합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명자라는 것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대로를 준비하라고 이사야 40장 3절 말씀 오늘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전도주일을 맞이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을 합니다. 사막에서, 사막이 뭐예요? 사막은 준비되지 않는 광야 폭풍이 있는 곳이요. 근데 그것에서 예수님의 길을, 대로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생명의 길을, 대로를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준비시켰어요. 그 준비시킴이 저 북녘 땅을 열어야 됩니다. 아멘입니까? 그리고 고토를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예요. 그 고토를 회복하는 하나님의 역사, 그 역사가 지금 어디를? 저 이스라엘 향해서 이미 준비되고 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아시안 하이웨이, 이미 도로가 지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기대로가 준비되고 있어요. 우리는 복음의 전선에서 십자가 영역으로 준비해서 북녘 땅을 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기도자들이, 우리의 외치는 소리가 준비된 자들이 모이실 수 있도록 그 하늘 은혜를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바로 말하는 자의 소리가 우리 안에 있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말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외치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전해야 됩니다. 어디에? 지금 가로막혀 있는 북녘 땅에 복음의 진리를 세워야 됩니다. 지금 이 땅에도, 우리가 지금 이 도시에도 우리는 복음의 진리를 세워야 됩니다. 십자가의 진리를 세우셔야 됩니다. 가장 울산이 복음화율이 낮은 도시입니다. 그 낮은 도시 중에 한 도시가 대한민국 중에 이 울산의 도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가지고 성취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우리는 복음 전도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6장 13절로 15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6장 13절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세하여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더니 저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 약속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이 말씀이 오래 참아 그 약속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우리가 저 북한 땅을 열고 이스라엘을 향하여 가는 길은 참으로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3000년, 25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다시 시작한 이 땅의 역사가, 예수님의 회복의 역사가 다시 시작되는 것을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 많은 세월 기다리셨습니다. 수많은 세월 예수 오심을 전했고 예수 오심을 다시 오마 약속한 그 길이 이제 곧 열어져야 하는 길입니다. 그러면 이미 약속을 받았기에 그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참제자의 길을 허락하신 그 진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자유케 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라는 것은 뭐예요? 억압된, 우리가 모르고 억압된 곳에서부터 진리를 바로 앉아 깨어있는 자는 자유로운 거예요. 우리가 신앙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천국 약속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유로운 거예요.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는 길이 우리에게 분명히 진리신 예수를 통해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 길 예수가 우리에게 복음의 증거 삼아 우리를 앞장세웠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앞장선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거하면 참 진리의 눈이 열린다. 여러분, 우리가 글이라는 것도 똑같은 글이지만 글이 다 달라요. 언젠가 우리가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우리가 한문을 써도 원래 우리나라 말이 시작점은 한문으로부터 시작됐어요. 상형문자, 우리에게 보통 알고 있는 상형문자, 이 족두문자, 그리고 우리에게 훈민정음이 오기까지, 한글이 오기까지 이 땅에 그런 많은 글이 있었던 것 같은데 분명히 우리 동이족이 쓴, 한민족이 쓴 이 땅의 글, 바로 창의 문자, 바로 한문은 우리 조상들 동이족이 만들었던 글 중에 하나이다. 그래서 그거를 중국 한족 때 저들이 택한 거지 저들이 만드는 건 아닌 거다. 그래서 그 글 속에서 보면 우리가 이 양반들이, 조선시대 양반들이, 우리 조선시대 양반들이 한문을 뭐라고 얘기했느냐? 진서라고 그래요. 진서.
진짜 글이다. 그러니까 우리 양반들, 우리 오래된 우리 이 조상에 내려왔던 그 글들을 보면은 훈민정음 우리가 알기에는 한글이 우리나라 글 이것만 했는데 그 앞서서 이미 다 모든 글은 하나님께서 이 민족을 통해서 세우셨다는 걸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셔야 돼요. 그 진서라, 진짜 글. 많은 글이 있습니다. 진서. 근데 진짜 글. 우리가 지금 대한민국이 언어가 여러분 각 나라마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같은 말을 쓰는 저기 인도에는 어느 부족인데 내가 확실하게 기억을 못하는데 어느 부족인데 우리하고 문자가 1800 문자가 동일하게 쓰고 언어를 사용하고 있다. 그 많은 글귀들이 어떻게 그렇게 사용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없을 만큼 많은 글이 같은 글로 쓸 거예요. 이리와를 요리와 뭐 요런 식으로 조금 앞에 음사가 좀 들려서 그렇지 다 같은 얘기 똑같은 얘기 뭐 아빠 엄마 구사하는 모든 일들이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요. 이 얘기들이 지금 여러분 우리가 지금 여기 그 시베리아 이 러시아 쪽으로 지금 올라가면은 이미 아마 한글을 배우는 자들이 엄청나게 많아. 우리가 지금 영어를 배워서 세계 공용으로 영어를 쓰지만 이제 회복되면 하나님께서 한글로 회복시키는 것이요. 나는 그 얘기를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조금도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시작점이 어디냐? 우리 시작점이 어디냐? 우리 대한민국의 시작점이 어디냐? 한국 사람들이 어디서 왔어요? 우리의 그 조상들에게는 우리가 무슨 뭐 곰의 자손이니, 사람은 짐승의 자손일 수가 없어요. 성경의 말씀 그대로 인간에게는 하나님께서 만들어서 생기를 불어줘서 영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동물이 사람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위에서를 얘기하는 저 거짓자들, 저런 사람들을 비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영은 하나님의 것이요. 그 하나님의 종자들이, 하나님의 그 씨를 받은 자들이 이 땅 가운데 있다가 이제 다시 하나님 마지막 때를 약속한 예루살렘의 회복의 길에 이 민족을 저는 쓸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케 되는 것은 진리를 회복해야 돼요. 첫사랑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야 돼요. 이 민족이 하나님의 말씀을 회복해야 돼요. 우리가 알지 못하던 그 길을 넘어온 이 길 앞에 다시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의 영을, 생명의 영을 부어주셔서 우리를 이 땅에 대한민국이란 그래서 건국을 맞게 한 하나님의 역사를 다시 회복하는 이 대한민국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자유케 한다는 건 뭐예요? 억압된 곳, 붙잡힌 곳, 죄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자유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자유할 수 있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지막 때를 자유할 수 있는 이 대한민국 성호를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믿는 자에게 영생의 안식이 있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복음 11장 25절로 26절에 한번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아멘. 우리가 믿음이 부활의 신앙이 회복돼야 돼요. 아멘입니까? 이 믿음 사실대로 진리에 가는 삶이 우리가 부활의 습관이 회복돼야 돼요. 우리 부활의 삶의 태도가 회복돼야 돼요. 우리가 부활의 삶의 인격이 회복돼야 됩니다. 그래 첫사랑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날 아침 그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 입은 자로 우리의 행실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를 맞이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삶 속에 습관과 태도와 인격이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우리 삶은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잠언서 1장 7절에 말씀합니다. 잠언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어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미련한 자가 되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근본적인 삶의 습관과 태도와 인격적인 변화가 주를 위해 세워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엔 아름다운 소식이 있다고 본문 9절은 말씀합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아멘. 우리는 이제 깨어서 이 높은 곳에 올라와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되셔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우리 울산에서 제일 높은 데 지금 올려보내셨어요. 저 시장바닥 중심에 있다가 제일 높은 곳에 올려보냈으니 여기에 말씀하신 것 높은 곳에서 소리를 질러서 더 널리 알리라는 것인 줄 우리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을 보라 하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증거를 보게 하라. 할렐루야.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약속이 금년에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보게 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제 내일 모레 이제 16일 날 어떻게 하나님 역사하실까? 또 이제 하나님이 금년까지 계획하시고 선포하게 한 종의 입술을 통해서 선언하게 한 약속이 이루어지는지 안 이루어지는지 보시자고요. 하나님은 그 증거를 표징의 증거로 나타나게 하리라. 아멘입니까? 아름다운 소리는 성령의 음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소리가 생명의 소리요 아름다운 소리인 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언어가 하늘 언어로 사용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돼요. 사람의 말에는, 사람의 언어에는 하자가 많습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언어는 실수하지 않습니다. 성령의 언어는 가장 아름다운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아멘.
성령으로 가득 찬 자만이 이 인센티브를 우리에게 마지막 때를 위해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성령으로 차지 않기 때문에 이 땅에 예수를 믿어도 신앙을 가져도 가짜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진짜 예수쟁이 됩시다. 진짜 성령으로 가득 찬 신앙의 고백이 우리의 삶의 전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0절에 말씀합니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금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아멘.
아멘. 시편 127편에도 하나님의 상급과 태의 열매에 대해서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상급이, 하나님이 주시는 보응이 여호와의 손에 있다는 거예요. 그날 아침 그문에서 만나실 때 하늘 상급 가지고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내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12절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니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올라가실 때 내가 했던 일을 너희들에게 맡기고 가노라 말씀하십니다. 그 생명을 우리에게 구원의 인도의 길로 맡기고 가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그리고 본문 11절에 목자같이 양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먹이는 암컷들을 온순히 인도하여 주시리라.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고 그 일꾼으로, 그 피부치로, 그의 살부치로, 그의 삶의 부치로 하나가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주님이 일하시는 생명을 구원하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하늘길을 여는 사명을 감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결론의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성령님 지금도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하나님의 일꾼들을 찾으시고 지금도 친히 가르치시며 지금도 친히 생각나게 하시며 친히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쓰신 도구로 큰 영광 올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